선한 영향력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최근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결식 아동을 돕는 자영업자의 선행이 확산하고 있는데요. 우리 지역에서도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고 있는 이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. 김광현 기자가 만났습니다.
대전에서 자영업을 하는 임주영 씨. 임 씨는 이달 초 급식카드를 들고 편의점 앞에서 서성이던 초등학생들을 목격했습니다. 보는 눈이 많을 때는 학생들이 급식카드를 쓰기 주저한다는 이야기에 직접 도시락을 만들어주기로 결심했습니다.
계란말이 도시락을 넣어준, 만들어주는 거죠. 갖고 갈 때 그냥 감사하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그거 말 한마디만으로도 뭐 그냥 마음 편하고 좋죠.
이 볼링장은 급식카드를 제시한 청소년에게 친구들과 무료로 볼링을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. 먹는 것만큼 노는 것도 중요한 청소년기에 더 많은 놀거리를 주고 싶다는 생각입니다.
아이들이 사실 놀 공간이 요새 많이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 이제 볼링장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뭐 좀 즐겁게 놀 수 있고 좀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곳이다 보니까.
한 달 전 서울의 한 식당에서 시작된 선한 영향력 프로젝트. 벌써 대전과 천안의 업체 다섯 곳을 비롯해 전국 오십여 곳이 동참하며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.
그냥 일상 속에서 누군가한테 뭐 길 모르면 물어볼 수 있는 것 같이 그런 도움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미래에 또 다른 누군가에게 베풀면 되잖아요.
평범한 이웃의 작은 손길로 시작된 선한 영향력. 어느새 큰 물결로 번져 우리 사회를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.